안녕하세요. 그 역사인물의 사주팔자를 풀어서 우리 역사를 조금 색다른 시각에서 조금 더 생생하게 알아보는 사주명리조선왕조실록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화의 시대 마지막 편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이제 조선의 측천무후, 권력에 대한 욕망으로 두 아들을 죽인 비정한 어머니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해볼 텐데요. 오늘 이제 다룰 주제와 연관된 사화가 을사사화. 이제 그 조선의 4대 사화 중에서 이제 맨 마지막 사화죠. 이거야말로 정말 무슨 훈구와 어떤 이 사림의 대결이다 라고 하는 이런 그 프레임에서 가장 어긋난 사건이었던 거죠. 중종한테는 이제 부인이 그 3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부인은 사실은 이제 중종이 이 반정으로 이제 왕이 된 거잖아요. 연산군을 이제 폐위시키는 이런 이제 반정으로 됐을 때, 그때 이제 역적으로 이렇게 그 몰린 자의 그 여식이라고 해가지고 그 중종이 왕이 되면서 쫓아냅니다, 강제로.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얻은 그 왕비가 누구냐면 장경왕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장경왕후가 또 일찍 돌아가시죠. 이제 그 여기 나오는 인종이 그 장경왕후의 아들이 되는데, 이제 그 인종을 낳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이제 돌아가시면서, 그러면서 이제 다시 왕비가 된 사람이 저 문정왕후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 문정왕후나 장경왕후나 두 사람 다 성씨가 뭐냐면 윤씨입니다. 윤씨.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제 윤씨가 외척을 이루면서 아주 이 세도와 권력을 다 이렇게 쥐은 그런 이제 가문이었는데, 인종의 어머니였던 이 그 장경왕후의 그 외척들, 이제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윤임입니다. 여기를 대윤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문정왕후의 그 윤씨, 이 집안에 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윤원형이라고, 이 문정왕후의 이제 동생이죠. 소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 문정왕후에서 나온 아들이 바로 이 명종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을사사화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이제 지배 상층부, 이 외척 세력들, 하여튼 이 조선을 결국 늘 골치 아프게 만들고 결국은 조선을 망하게 만든 이 원흉 중에 하나인 소위 외척들 사이의 권력투쟁이었던 겁니다. 결국 그 장경왕후가 죽고 나서 이 문정왕후가 왕비가 되고, 중종이 죽은 다음에 사실 그 궁중의 제일 어른인 거죠. 어른이 되면서 일으킨 사건이 바로 이제 을사사화인데, 바로 이 문정왕후라고 하는 이 사실상 조선의 측천무후라고 불릴 정도로 당시에도 그렇게 불렸습니다. 요즘 그렇게 부른 게 아니라 당시에도 여제다, 여자 황제다 라고 하는 이런 막 벽서가 붙기도 하고 이랬을 정도로 정말 어마무시한 여인이었던 거죠. 여기 조선 개국 초기에 그 신덕왕후라든지 이제 원경왕후 뿐만이 아니라 또 결국 이제 그 마지막 그 왕조였던 이 그 고종의 이제 부인이었던 누구예요? 또 명성황후라고 하는 뭐 그 사람 등등 굉장히 많은 여자가 나왔는데, 그 여자들 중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을 행사한, 막강했을 뿐 아니라 가장 잔인한 권력을 행사했던 그런 사람이 바로 이 문정왕후입니다. 근데 이 문정왕후한테 두 명의 아들이 있는 거죠. 하나가 누구냐면 의붓아들 인종이고 하나가 친아들 명종입니다. 사실 이 관계를 살펴보는 게 또 재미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그래서 이분들의 이제 사주를 하나씩 이제 풀어볼 텐데요. 먼저 문정왕후를 이제 살펴보면요. 1501년 10월 22일 이렇게 태어나서요. 음력으로 신유년 경자월 정묘일 이렇게 이제 사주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조선의 여인 중에서 최고의 파워였고, 대부분의 많은 권력을 행사한 왕비들이 신하들이 막 대들고 이러면 웬만하면 죽이지는 않고 귀양 보내는 정도로, 그러니까 대체로 이렇게 좀 다 마무리가 됐거든요. 근데 문정왕후는 다 죽여버렸습니다. 아주 그럴 정도의 이 그 막 철권 통치를 장했던 인물인데, 일주가 정묘입니다. 자, 이게 또 반복되는 또 이 그 일주예요. 앞에서 살펴봤던 그 역사인물 중에서 이 정묘라고 하는 일주를 가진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그분도 여자였어요. 태종 이방원의 부인이었던 원경왕후가 일주가 정묘였습니다. 근데 이 정묘는요, 일단 색깔 자체가 예쁘잖아요. 그죠? 늘 말씀드리지만 소위 목화가 통명하는 그런 이제 사주라서 상당히 요 자체만 놓고 보면은 어떻게 문정왕후가 저렇게 좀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잔인한 권력을 행사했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드는데, 자, 나머지 글자들을 보세요. 자, 제일 많은 글자 금오행의 글자들이죠. 그리고 밑에를 보세요. 나와 있는 세 개의 글자가 다 유금, 자수, 묘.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조광조의 사주를 이제 설명하면서 조광조의 월지와 일지가 유금, 자수, 소위 얘기하는 중심자, 도화살의 글자로 이루어졌다. 두 개가 얘기했는데, 일단 문정왕후는 시를 모른다고 해도 일단 나와 있는 연월 일에 이 지지가 다 뭡니까? 자묘유라고 하는 중심자, 도화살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저는 이것과 무관하지 않았다고 보는 거예요. 사실은 굉장히 발랄하고 똑똑한 여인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자, 이 그 문정왕한테 제일 많은 이 세 개의 어떤 금오행, 이게 관계가 어떻게 돼요? 화극금 하니까 내가 극하는 오행이죠. 그래서 이게 명리학의 십성일호에선 재성이 된다고 얘기했어요. 자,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흔히 재물이라고 얘기했죠. 내가 소유하는 것, 돈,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소유욕이 굉장히 강한 여자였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무엇인가 내가 통제하고 내가 지배하고 내 것을 만들려고 하는 이런 욕망이 굉장히 강한 그런 이제 기운이다. 자, 두 번째, 자묘유. 자, 중심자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중심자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내가 세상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강한 거예요.
사실은 이 정화는 밑에 있는 일지 묘목의 도움을 받긴 하지만 목생화로 나머지 네 개의 글자들이 뭐예요? 전부 다 금과 수니까 나하고는 반대가 되는 그런 이제 음의 기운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신약한 글자란 말이에요. 신약하다고 해서 그것이 나쁜 게 아니라고 얘기했죠. 신약하니까 뭔가 좀 자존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더더욱 악이나 깡 같은 게 생길 수도 있는 건데, 특히 지지가 다 이렇게 자묘유라고 하는 딱 중심자의 기질을 갖다 보니까 아마 엄청 자기중심성이 굉장히 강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태어난 연을 보자고요. 자, 띠가 닭띠예요. 닭띠인데 천간 안에 글자가 뭐예요? 신금이라고 해서 위아래가 같지요. 이런 걸 뭐라고 했어요? 간여지동이라고 얘기했죠. 자, 신유입니다. 자, 앞에서 살펴봤던 인물 중에서는 그 단종이라고 하는 그 어린 임금의 태어난 연이 바로 신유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명리학에는 이런 이론이 또 있어요. 또 신살 이론에 이 태어난 띠의 어떤 살이 있어요. 신살이. 그런데 이렇게 자오묘유라고 하는 중심자의 그 띠를 갖다가 뭐라고 얘기하면 장성살이라고 합니다. 자, 유금이라고 하는 건 그 자체로 금이고 굉장히 날카로운 칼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베어버리는, 뭐 나름대로 굉장히 냉정하고 이성적이고 뭐 이렇게 깔끔한 그런 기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굉장히 매서운 칼이라고 얘기했어요. 날카로운 비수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어떤 유금, 나머지 자수나 묘목이나 오화도 마찬가지, 이런 거를 띠로 두고 있는 사람을 장성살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장성살이라고 하는 건 뭘 뜻하냐면 장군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자, 네 개의 어떤 중심자의 어떤 이 그 장성 기운 중에서 제일 무서운 장성이 뭘 것 같아요? 그건 당연히 금의 살기를 갖고 있는 유장성이죠. 그런데 천간까지 뭐예요? 뾰족한 신금, 이 간여지동이니까 여기서 보면 이 문정왕후의 기질이라고 하는 게 보통 매섭지 않았을 것이다. 자, 이 고전에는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장성살을 둔 여인을 조심해라. <laughs> 그 중에서도 특히, 자, 자오묘유라고 하는 네 개의 오행이 있는데 그 글자의 장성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장성이 그건 바로 뭐냐면 날카로운 금의 살기를 갖고 있는 유금 장성이에요. 이런 유금의 장성살을 가지고 있는 여인들에게 한번 잘못 찍히잖아요. 그러면은 온유월에 서리가 내린다라고 하는 이런 말처럼 매서운 기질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문정왕후와 관련해서 좀 재미난 일화는 뭐냐면은, 승려 보호라고 하는 이제 그 승려를 통해서 이 그 불교를 중흥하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썼습니다. 이것 때문에도 이제 사실 사림들하고 많이 이렇게 충돌을 좀 하게 했거든요. 근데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사실은 문정왕후는 이 사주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좀 이성적이었을 것처럼 보여요. 불교라든지 그런 어떤 이 뭐 소격서 같은 이런 도교와 관계된 거, 뭐 이런 걸 보면은 대체로 보면 이제 천라나 지망 같은 이런 글자들이 나오는 이 사람들이었는데, 문정왕후는 밑에 보면 다 이렇게 그 중심자 깔끔한 글자들로만 이루어진 걸 보면 뭐 제가 볼 때는 좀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유교라고 하는 그런 이념이 사실 궁중의 여인들한테는 별로 인기가 없었던 것을 반증하는 게 아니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뭐 그 무슨 이게 조선 초에만 그랬습니까? 뒤에 뭐 이 한참 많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도 궁중에서 뭐 일어난 이런 사건들을 보면은 무슨 뭐 인형을 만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저주를 퍼붓는다든지 어떤 좀 이렇게 그 주술적인 이런 행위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이 보면 사실 그런 거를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고요. 자, 어쨌든 이 을사사화라고 하는 이 시대에 그 임금이 둘이 있었습니다. 하나가 인종이었고 하나는 명종이었어요. 사실 보면 굉장히 좀 안타까운 임금들이에요. 특히 저 인종 사주를 먼저 보면요. 1515년 2월 25일에 태어나가지고 을해년, 그 다음에 기묘월 계축일 이런 사주가 나오고요. 명종 같은 경우는 이제 그 1534년 5월 22일 음력으로 태어나서 갑오년 신미월 무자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인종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머니가 그 장경 이제 왕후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얼마 안 돼서 돌아가셨어요. 자기가 세상에 나온 다음에. 그래가지고 이제 의붓어머니 이제 문정왕후를 이제 어머니로 모시고 살았는데, 처음에는 문정왕후하고 인종의 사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언제? 문정왕후가 아직 자기 아들 명종을 낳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제 그거는 뭐냐면 문정왕후가 나중에 이제 인종이 어쨌든 왕이 될 거니까 세자가 됐으니까 좀 잘 보여가지고 이제 자기의 뒤를 좀 이렇게 보장받으려고 했던 게 아니냐 했는데, 이런 문정왕후가 자기 친아들 명종을 낳자마자 그때부터 이제 그 인종하고의 관계에서 이 좀 비극이 막 사사건건 구박하고 거의 학대 수준이죠. 뭐 심지어 이제 그 인종이 머무는 그 동궁에 그 불을 붙인 그 쥐를 풀어가지고 뭐 불나게 해서 이제 그걸 갖다가 인종이 알았다잖아요. 그런데 이제 안 나왔다고 하잖아요. 아, 어머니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여기서 죽는 게 이제 뭐 도리다. 뭐 이래가지고 안 나가려고 했는데 그때는 아직 중종이 살았었나 봐요. 그 중종이 그렇게 이제 세자 세자 나오시라고 하니까 그래서 또 이제 아버지 목소리를 듣고 나왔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문정왕후가 뭐냐면 이제 떡을 떡인가 뭐 과자인가 이걸 주고 그걸 먹고 나서 죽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제 독사설이 이제 퍼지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인종의 사주를 놓고 보면 좀 안타까워요. 자, 이 특징이 뭐냐? 일주가 계축이라고 되어 있죠. 자, 월은 이제 기묘라고 되어 있고 연도 을이라고 해가지고 이 6개의 지금 간지를 보면요, 다 해수 하나를 빼놓고는 다 음의 글자들입니다. 자, 이걸 보면은 인종이 굉장히 착했다고 하잖아요. 굉장히 효심도 깊었다고 하잖아요. 그런 의붓어머니의 그런 어떤 이 좀 구박에도 무엇인가 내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이런 걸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일주인 계축입니다. 이 계축이라고 하는 게 이 백호살입니다. 흔히 얘기하는. 그러니까 이 명리학의 신살에서 이 백호살이라고 해가지고 하야 호랑이가 잡아먹는다라고 하는 건데, 이 백호살이 이제 그 양의 글자로 이루어진 양백호가 있고요, 음의 글자로 이루어진 이 또 음백호라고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봅니다. 근데 이 백호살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흉한 살로 많이 알고 있는데, 흉한 건 왜 흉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백호살 같은 경우는 호랑이한테 잡아먹히는 살이다 이러고 현대에서는 무슨 교통사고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어떤 사람들이 호랑이한테 잡아먹히고 어떤 사람들이 교통사고를 당합니까? 싸돌아다니는 사람들, 빨빨거리고 이렇게 싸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호랑이라든지 차 이런 사고로 다칠 확률이 많잖아요. 내 안에 에너지가 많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백호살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그 자체를 갖고 나쁘다, 흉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다만 그 힘이 과하고 아무리 힘이 많다 하더라도 이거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역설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거죠. 이 힘의 어떤 사용이라고 하는 데에서. 그런데 이것도 백호살이라는 게 연에 있냐 월에 있냐 일에 있냐 시가 있냐 이거에 따라서 또 다 달라요. 그런데 일이라고 하는 건 무슨 자리예요? 바로 사주팔자에서 내 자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계축이라서 굉장히 습한 이 차가운 물에 그 다음에 또 차가운 이게 얼어붙은 흙, 이런 계축이다 보니까 무엇인가 추운 겨울의 소처럼 좀 우울한 이런 이제 좀 그 모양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결정적으로 이 목은 두 개가 있지만 이 두 개의 목이 전부 다 어떤 목이에요? 습한 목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도 굉장히 양지 바른 곳에서 햇볕을 많이 이렇게 받는 그런 이제 양목이 있고, 습지의 갈대 같은 거 이런 것처럼 습한 게 있는데 양옆에 뭐가 있어요? 해수, 축토, 전부 다 물기가 축축한 곳에 있는 거다 보니까 전체가 다 습한 기운이 굉장히 많은 거죠. 설사 독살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정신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심리적인 병 이런 거에 많이 좀 걸릴 수 있는 뭐 그런 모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고요. 자, 명종은 또 어떻습니까?
명종은 이제 보면은 갑오 이렇게 나오는데 역시 보면은 색깔이 좀 발랄하지가 못하죠. 태어난 년은 갑오라고 해서 목화의 기운을 갖고는 있지만 월과 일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자리의 모양을 보면 무자 신미 해가지고 활동적이다. 뭔가 좀 이렇게 좀 생동 같다 이런 느낌을 좀 받지 못하는 사주잖아요. 그죠? 이 일주가 무자인데요. 자, 무자. 이거는 이제 뭐 토극수 이런 모양이란 말이에요. 근데 무자라고 하는 거는 무자식, 뭔가 좀 그러니까 같은 이제 어감이잖아요. 이게 논리적 근거가 있습니다. 이 자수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아들 자자잖아요. 그래서 이 자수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밤 이제 그 뭐 이렇게 11시부터 1시까지 시간도 그 시간인데, 밤에 뭐예요? <laughs> 잠도 자지만 동시에 번식을 하기 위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종자, 뭐 씨앗 이런 얘기를 하듯이 이거는 이 자식과 관계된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손과 관계된 글자예요. 근데 이 자라고 하는 글자가 위에 묻은 토잖아요. 토극수, 극을 당하는 모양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자의 어쨌든 이런 그 간지를 갖고 있으면 이 자손이 귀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명종한테는 자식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일찍 죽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명종이 자기 대를 잇지 못하고 조선조에서 이제 최초로 방계계통이 이 왕위를 승계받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게 바로 이 명종의 이런 그 이 사주와 역시 또 묘한 또 연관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이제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이 좀 관계를 보자고요. 사실은 명종 같은 경우도 있죠. 이 문정왕후의 친아들이긴 해도 엄청나게 구박을 받았습니다. 왕이란 말이에요. 문정왕후가 뭐가 되는 거예요? 신하가 되는 거예요. 엄밀히 얘기하면. 아무리 어머니라 하더라도. 그런데 명종이 왕이 되고 나서도 따귀를 때리지 않나, 회초리를 치지 않냐. 그리고 이제 명종이 좀 이렇게 머리가 커가지고 자기가 직접 친정을 하려고 할 때마다 문정왕후가 어떻게 했어요? 신하들 동원해가지고 전부 다 비춰놓게 하고, 그 다음에 밥 안 먹고 버티면 이제 명종, 이제 애들이 다 착했던 것 같아. 가가지고 석고대죄, 머리 풀어헤치고 석고대죄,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제명에 못 사는 거지. 이게 이제 그 의붓 아들이고 친아들이어서뿐만이 아니라 사주에서도, 자, 문정왕후는 뭐예요? 일간이 정화란 말이에요. 근데 인종은 뭡니까? 수란 말이에요. 수극화. 그러니까 문정왕후는 인종이 어떻게 했어요? 상당히 부담스러웠던 거예요. 당연히 뭐 이제 그 이놈이 없으면 내 아들이 왕이 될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이유에서뿐만이 아니라 사주의 일간에서도 바로 이 인종이 자기를 극하는 이 편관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 정계는 뭐예요? 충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정계는 충이 되는 관계다.
자, 명종은 근데 어떻습니까? 화생토가 되는 거지요. 이 보면. 그래서 이 명종은 문정왕후의 아들이죠. 왜냐하면 내가 생하는 오행이니까 식신상관, 이건 상관이죠. 음양이 다르니까. 그걸 이제 여성들에게는 식상은 이제 자식이라고 하니까 딱 자식의 모양인 거예요. 저 인종 같은 경우는 나쁜 남자, 나쁜 애인, 나를 괴롭히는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띠의 관계에서 문정왕후는 뭐예요? 닭띠니까 사유축 금의 운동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인종 같은 경우는 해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양에서는 금생수의 모양이 나오지만 그냥 띠만 갖고서는. 그런데 해수는 해묘미 목의 운동을 하는 그런 글자이니까, 자, 사유축과 해묘미는 뭐가 됩니까? 바로 금목상쟁이라고 하는 서로 충하는 관계가 된다 이거죠. 근데 명종은 어때요? 명종은 인오술, 말띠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요 겉에 글자는 그 화, 그 금의 모양이라서 마치 명종이 문정왕후를 극할 것 같지만, 이 인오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화토 동법에 따라서 토의 운동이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토생금이 되기 때문에 문정왕후를 돕는, 문정왕후를 이기지 못하는 모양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인종하고는 뭐냐면 서로 적대하는 관계가 되는 거고요. 일관과 띠에서. 그리고 이 명종은 자기가 도와주면서도 자기를 이기지 못하는 이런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나이가 그래도 한 20대가 넘어가고 이러면은 친정을 하고 그러면 아무리 그래도 엄마를 물러나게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이기지 못하는 이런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나부 모양에서는 좀 다르죠. 나부 모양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목생화가 되고, 여기서는 이제 금극목의 관계가 되는, 이렇게 막 얽히고 설킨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 사화의 시대라고 하는 이 조선의 암흑기, 그러니까 조선의 어떤 역사가 더 발전하지 못하고 오히려 퇴보하고 정체했던 그 시기에 피날레를 장식하는 게 바로 이 문정왕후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인종이나 명종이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좀 기질이 좀 약간 좀 약한 기질 같아요. 우리가 앞에 봤던 뭐 세종이라든지 태종이라든지 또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그 세조같이 좀 강단 있게 좀 이런 모양들이 이 인종이나 명종한테는 좀 보이지가 않아요. 그냥 착한 거죠. 그러니까 실록에 기록됐던 대로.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런 사람들이 또 다 왕이 됐단 말이에요. 아, 재미난 거는 이것도 참 이래서 정말 이렇게 왕이 되려면 천을귀인이 있어야 되나 아니 몰라도, 인종의 그 이 일간이 계수인데 이 묘가 이게 천을귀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명종의 무토한테는 이 미토, 월지에 이 미토가 또 천을귀인이 돼요.
묘하게 지금 계속 왕들의 사주를 보면요, 다 이 월지, 사실은 이 월지가 가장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 일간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내 자리니까 하나의 전제가 되는 자리고, 이 월지가 가장 자기한테 많은 규정력을 보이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 자리가 천을귀인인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또 이런 공통점이 나오네요. 인종이든 명종이든 이 두 명의 정말 착한 이 임금들이 왕노릇을 제대로 하지 못한 이유가 뭐예요, 결국? 문정왕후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문정왕후의 무엇 때문에? 자기의 욕망이죠. 이 경우는 자기의 어쨌든 이제 권력에 대한 욕망이었지. 혹은 자기 가문 이런 거였지. 근데 사실 이거는 그 시대만의 문제인가? 요즘은 안 그렇습니까? 요즘도 사실 보면 엄마들이 욕심들이 많으시잖아요. 내 자식이 이렇게 되었으면, 내 자식이 이렇게 컸으면, 내 자식이 이 공부 잘했으면, 그러면서 애들을 잡잖아요. 잡는 부분도 계시잖아요. 특히 요즘 드라마 보면 뭐 드라마들이 막 그런 희한한 드라마들이 많더만 거의 뭐 아이들을 갖다가 이렇게 사육하고 뭐 이렇게 훈련한 듯이 이렇게 하는 거. 그러면은 그런 아이들이 뭐 공부는 잘할지 모르겠어. 소위 어떤 시험 성적은 잘 나올지 모르겠어. 근데 하나의 독립적이고 주체적인 인간들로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엄마의 욕심이 과하면요, 자식들이 죽게 돼 있습니다. 기가 죽게 되는 거고요. 그 능력과 재질을 제대로 피지 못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사실 이 시대는 이제 거듭 말씀드리지만 참 조선이 이 세종대, 문종대를 가면서 굉장히 번영할 수 있는 기틀을 닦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세조의 어쨌든 이 그 뭐 개인적인 사욕에 입각한 그런 이제 명분 없는 쿠데타로 이 모든 게 다 이렇게 좀 이 후퇴한, 더 발전할 가능성이 이렇게 좀 좌절된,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이 부와 권력을 이제 독점한 그런 이제 공신 세력들에 의해서 뭐 사회 전체의 어떤 이 경제라든지 민생적인 이제 파탄이 났던 거죠. 그래도 드러나지 않은 곳에서 올바름이 무엇이고, 뭐 또 이 우리가 동시대를 같이 살아가는 그런 어떤 다수의 그 어떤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찾고자 노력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꾸준하게 또 중앙정계에도 진출했고, 또 뭐 아니더라도 사회 곳곳에서 이 시대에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이 사화의 시대도 막을 내리게 되죠. 그러면서 조선은 새로운 또 이제 그 시기로 넘어갑니다. 그때가 이제 뭐냐면 소위 얘기하는 붕당의 이제 시대가 되는 거죠. 물론 붕당의 시대도 아쉬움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지만 그래도 이 그 어두웠던 사화의 시대를 이겨내고 이렇게 성장한 소위 사림이라고 하는 세력들이 중앙정계에 진출하면서 만들어진 새로운 조선은 또 어떤 모양인지, 또 그 당시에 이제 또 이 활약했던 인물들의 사주를 가지고 알아보는 시간을 다음번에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